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바형티비 심바초이입니다. 네, 지난주에 제가 영상에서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그 <laughs> 저에게 절교를 원했던 그 형님네 가정 방문을 해서 어머님 아버님을 뵙고 상담을 좀 진행했어요. 아버님이랑 좀 오랜만에 또 많은 이야기 나눴고 좋은 말씀도 많이 들었습니다. 또 역시 그 인생의 선, 선배들이 하는 말은 다 틀린 말이 없어. 그래서 이제 보험 증권을 다 저한테 위임해 주셔서 검토 한번 해보고 분석들 다 싹 해서 오늘 찾아뵙기로 한 날이에요. 그래서 좀 오전에 가고 있습니다. 아, 갔는데 또 아침밥 좀 먹고 가라고 하면 어떡하지? 아, 다이어트 중인데. <laughs> 아, 요즘 제가 아, 인생의 최대 몸무게를 찍어가지고 시급합니다, 다이어트. 뭐 예전 뭐 이제 현역 선수 시절 때보다 한 십오 킬로그램가 더 올라가 있는 상태니까. 아, 또 이러다가 또 점심 좀, 아, 점심 좀 안 먹고 저녁 좀 안 먹고 그러면 다음날 또 쏙 빠져. 한 삼, 사 킬로그램가. 어. 그러니까 또 이게 제가 자만하는 거야. 아, 나는 그냥 맘만 먹으면 빼. 하, 이게 문제인데 말이죠. 어쨌든 오늘은 아침 먹고 왔다고 그러고, 사실 아침 먹었습니다. 과일 좀 먹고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식사는 식사 시간을 좀 피해가지고 방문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가가지고 이제 그 형님의 동생, 우리 또 호라고 있는데, 동생이랑 어머님 아버님 운전자 보험이 많이 미, 미비하더라고요. 근데 옛날 거는 미비할 수밖에 없어요. 한도가 적기 때문에. 근데 사실 요즘 사고도 많고 요즘 법도 막 되게, 아, 운전자에게 되게 그 운전자가 약자가 되는 시대니까, 그래서 이걸 보충 좀 해놔야겠죠. 그래서 그걸 좀 보충해드리고, 사실 그거 보충하는 데는 뭐 한 돈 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 돈 만 원으로 인해서 아버님 어머님이 나중에 다 차 끄시는데, 나중에라도 큰 사고가 있을 시에 재산적인 손해를 좀 막을 수 있, 막을 수 있는 뭐 그런 기능들이 만 원이면 너무 가성비 좋잖아요. 그래서 그거 딱 탑재해서 가고 있습니다. 또 나머지 또 중대질병 질환 진단금이랑 어머니 아버님 연세가 있으셔가지고 다 뭐 진단금 수술비 뭐 이런 걸 다 넣으면은 되게 지금 그래요. 좀, 좀 경제적으로 좀 부담이 있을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사실 보험은 또 가입도 중요하지만 유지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저 제가 제가 제안 드리는 그 제안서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라고 생각하고 설계를 했는데 일단 한번 가서 인사드리고 또 한번 담아볼게요. 제가 또 상담하는 내용 좀 담을 수 있으면 담고, 어머니 아버님도 응원 메시지 한번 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따 봬요. 다 왔습니다.
어. 아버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여보세요? 예, 예. 그거 하신 분 계세요? 네.
네, 네.
어서 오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식사하셨네.
왜 이렇게 기가 안 돼, 안 돼, 앉아, 기다려.
아니, 이렇게 바꾼 아침에 병원 갔다 왔어요.
아,
여보, 응, 잘했어. 안 앉지 마.
콩 봉투에 커피 한잔 대주를 드리고
나도 안 돼. 야, 조금만 불편해도 참아요.
아 괜찮습니다 어머니.
꼴면 시키게 조용해.
<laughs> 저 강아지 좋아해요.
아니, 근데 괜찮아.
조금 있으면 앉아서. 어.
미안해갖고 내가.
만약에 골절인데 여기다가 들어놓고 운전자 여기다가 들어놓고 한국 뭐 옆에 들어놓고 여기다 다 들어놨어요. 하나씩 다.
네네.
그럼 다 받는 거야 이렇게.
다 나와요. 근데 실비랑 운전자 담보는 다 안 나와요.
아, 그래서 그런 거야.
한 곳에서 나오면 두 개가 가입했어도 반반 나눠 나와요. 비례 보상.
실비보험이라 화재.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비례. 맞아, 화재도 그렇고. 응.
이게 실비보험이잖아.
네.
요거 실비야 이게 지금?
네네네. 네.
실비. 어, 어.
혹시?
당신 병원비 받는 거 그게 실비.
네. 그렇죠.
응. 실비보험이야 이게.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중복에서 안 나와.
음. 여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하면 요건 줄, 줄여진다 이 말이야 실비가 지금.
그렇죠, 그렇죠. 일단 실비는 아버님이 긁은 카드값 돌려받는 거예요.
아, 실비는 줄어든 게 아니라 그대로 다 받아. 병원비 그대로 다 받아.
응. 예를 들어서 암이에요. 암이에요. 그러면은 가서 치료 다 받을 거예요. 씨티 찍고 뭐 하고. 그럼 여기서 다 나올 거예요. 이번 하루만 입원하셔도 삼천만 원 한도로 다 나와요.
아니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 실비 아니?
네.
지금 토탈 지금 어떤 비용 백만 원이 나왔어.
네네네.
그럼 여기서 만약 백만 원이 나왔는데 여기는 여기 가입한 게 오십만 원이고요.
네.
그럼 여기 오십만 원이고 다른 데 또 여기 또 이렇게 가입해놨단 말이야.
네, 실비를. 네.
예, 실비가 아니고 여기, 여기도 그런 뭐 골절이 들어가 있다 이 말이지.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여기서도. 여기서도.
골절이 됐다고요? 아버님, 제가
음, 골절이 됐는데 여기서도 항목이 골절이 있고 여기도 골절이 여기도 골절이 골절이 있다고 다 골절이.
네네네네. 이해했어요. 제가 이해했어요.
음, 음,
여기도 골절, 골절 다 있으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다 받을 수 있어요. 단, 실손 의료비는 내 치료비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골절과 관계없이 요거는 두 개가 있든 세 개가 있든 나눠서 비례로 나와요.
음.
그러니까 실비를 들었지. 응?
실비랑 골절은 다른 영역이에요.
근데 실비는 두 개 들 필요가 없어. 흥국하고 뭐 삼성하고 두 군데를 들었어. 응? 그러면 여기에서 이 사람들이 오십 퍼센트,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이래가지고 당신 병원비가 백만 원 나왔어. 그러면 백만 원을 채워주는 거야.
말씀
어머니가 소비자 더 잘하시네, 저보다. 어머니가 더 잘 알아.
내 말, 내 말이 그 말이 아니지. <clears throat> 응, 아니지.
다 나옵니다. 골절은 다 나와요. 네, 여기, 여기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나머지 이걸 다 받아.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골절이나 뭐나 아 여기도 암이야. 여기가 여기가 암이라고 내가 가입해놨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네네.
여기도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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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네. 다 나와요. 다 나와요.
다 여기도.
네.
근데 여기 실비에서는 이 암이 없다 이 말이지.
음. 실비랑 암은 다른 거예요. 네.
암이 없는데, 암이 없는데 그 대신 암으로 병원에 입원하면 이게 나온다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십만 원씩.
맞습니다. 네. 요, 요거는 이제 수술비랑 각종 수술비예요. 질병을 수술하던 상해를 수술하던. 그죠? 이만큼 있으세요. 어, 아, 여기는 이제 교보 마스터에 납입 끝난 거는 암 수술도 오백씩 나오고, 그 갑상선이나 이런 걸로 해도 이백씩 나오고, 그리고 뭐 암으로 인해서 뭐 통원하거나 그랬으면 이것도 이백씩 나오고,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백씩 나와요. 너무 좋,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수술비 요거는 이제 자부상은 이제 갖고 계시는데 이제 접촉사고 아까 호야에서도 말, 말, 말했는데 저 자부상이라고 자동차 부상 치료비예요, 이게.
음,
그래서 자동차가 사고 빵 나면은 등급이 나눠요. 보험회사에서는 일 급이냐 십사 급이냐 이렇게 따라락 나누는데 접촉사고에서 골절도 아무것도 없어. 그럼 십사 급이에요. 맨 밑에 거.
음, 음,
그래도 사십만 원씩 나옵니다. 그래서 운전자는 해지하지 마세요. 지금. 그래서 해, 원래 사고가 안 났으면 이제 제가 해드리려고 했는데 새로 좋은 걸로.
음,
근데 지금 해지하시면 안 돼. 이걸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 하필이면 사고가 난 거야?
음.
안 다치니까 천만다행이지.
나 일단 요거랑 보면서 해결될 거니까.
음. 네. 그리고 그다음 입원비.
그러니까 결국 안 된대잖아.
입원비. 요거는 이제 입원비는 여기 있는데 상해 입원이 오만 원씩 나오세요, 아버님은. 하루만 입원해도. 여기 그리고 이제 여기 만 원, 만 원 나오세요. 그리고 여기는 통원에 만 원, 암 입원했을 때 십만 원씩 나오시고 재해 입원했을 때는 이백만 원, 또 질병 입원했을 때 백만 원 이런 식으로 나오세요. 이건 되게 좋은 거니까 갖고 계시고. 상해 중환자실 너무 좋아요.
요건 다 우리가 그냥 나오고 있잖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도 그거 뭐 이거 돈 찾는 거 있나?
이건 현금 봐야 돼요. 증권 그거는 현금 안 나와서 이건 놔두세요.
어차피 다, 다 끝나면
응, 놔두시고 마지막에 이제 사망. 이거는 이제 대중교통 이용 이거는 의미 없어요. 대중교통 이용해야만 나오는 이용이에요.
대중교통 비행기 없겠잖아.
대중교통 그거는 약간 안 들어가요.
아, 비행기.
어, 비행기.
네, 버스 지하철
버스, 지하철. 비행기 안. 버스, 지하철.
사실 의미 없어요 많이. 근데 기본 계약일 거야 이게. 지우 지원하면 지우고 싶은데 그리고 이거는 아버님 팔십 대 만기예요.
아, 어떤 팔십 대였나?
응, 팔십.
근데 옛날 거는 다 팔십 대 만기라서 어머니도
아니, 그리고 바로 그거를 내가 백 세로.
음.
어 나이가 어리니까 백세가 맞죠. 근데 옛날 거는 팔십 대 만기가 거의 끝이야.
그치, 우리도 그때 그렇게 들었어요.
이거 바로 팔십삼, 삼.
아, 아버님 저 할머니가 백이 살이세요. <laughs> 근데 아직도 드셔.
징글징글.
엄마 맨날 그래.
엄마 징글.
어 이러면서.
그다음에
네, 그리고 일단 사망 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해 사망 일억, 후유장애 삼 퍼센트부터 이거 너무 좋아요. 후유장애 삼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 일억 나오는 이거 너무 좋은데 이게 뭐냐면은 아버님이 이제 상해든 갑작스러운 사고를 수술하시죠. 육 개월 뒤에 원래는 이렇게 펴져도 팔이 아직 완치가 안 돼요. 이렇게 펴져야 되는데 이렇게밖에 안 펴져.
그리고 있어. 자기 지, 뭐 가족 지인이나 뭐 이렇게 가까운 지인의 삼십 퍼센트까지 막 제가
병원에 가서
네, 예, 수고하십니다. 음, 제가 그 삼성 생각인데,
원래는
디자인 초반에 그 지인들한테 싸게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그래도 나도 일을 하는 건데 수입이 있어야 되니까.
이게 그 그 디자이너 일 년차 때까지는 그 기본급이 나요.
오.
그래가지고 지인들을 최대한 많이 해줘가지고 소문을 내요.
영업 영업을 영업을 일단 다음에 많이 노출을 시킨 다음에 보고 나 방법 중에 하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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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한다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데 막 갑자기 저한테 예약해서 오는 사람들 너무 드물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다 진짜 주변에 있는 지인들 머리를 다 해본다는 느낌으로 예, 제 실력으로 경험치도 쌓을 겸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 했다가 마음에 들면 괜찮다고 이제 소문도 나고.
음, 약간 경험치 경험치 쌓고 또 오고 소개도 하고.
예, 예.
직업 결서만 필요해요? 다른 것도 필요해요?
아니요, 지금 결정했습니다.
직업 결서 그것만? 네, 직업 결서만 필요해요.
삼 년 갖고.
삼 년 동안 혹시 있는 특권이라는데.
응, 맞아.
형한테 말하면 형 난리 난다.
여기서 여기까지 막 오늘은 여기까지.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많이 엄청
침도 맞으시고 침 엄청 좋죠, 어머니.
예. 특권이라서.
그래요. 모르셨어요. 나는 알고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내가 보험도 다이어트 보험도 안 들어줬어.
엄마는 없어?
나는, 나는 다, 다 했죠.
그 팩스만 불러줬어요.
네. 어, 어머니 그러면 그 운전자 보험을 청구하실 때 그 담당자한테 바로 그냥 서류 주세요? 그러면 그 담당자한테 제가 서류 바로 줘도 되나요?
그치?
그걸로 청구하는 겁니다. 그거 하나 청구하는 거예요.
응.
그러면 그 담당자 제가 그럼 그걸 캡처해가지고 어머니한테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보내려.
그러면 그 건네려는 분한테 설계사한테 다 아버지 거 서류 보내주세요. 운전자 보험 자부상 청구해달라고.
뭐야, 너는 이제 네가 승인이니까 이것은 네가 파일을 네가 보내.
이거 버려도 돼요. 어, 아버지 증권도 다 날아와요.
그래도 그래도 그 파일이 좀 많이 있어요.
제가 버려도 그 이면지로 써도 되고.
그거 보험이 아무것도
아니 있어요, 아버님. 아니, 어머님이 들어오신 그러니까 실비랑 어느 정도 있는데 질병 쪽이 없는 거죠.
실비. 실비만 있잖아.
그러니까 실비랑 뭐 이제 우체국에서 하나 그런 거 있는데 의미 없고
실비 그거는
다 드려요?
그 뭐 의미는 없는데 가격이 저렴하니까 갖고 있다고 했는데 질병 쪽이 없어요.
한 달에 만 원씩 나왔지.
그러니까 진단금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진단금이랑 그리고 또 이제 상해 후유장애라고 있어요. 아까 아버님한테 말씀드린 거. 저는 저는 그 이억이거든요, 담보가. 저는 십 퍼센트만 나와도 이천만 원이에요. 근데 다른 형님도 조기축구하다가 다쳤는데 그 형님은 담보가 삼억 있어가지고 엄청 많이 받았어요. 저는. 그건 되게 젊은 사람들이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있어야 되고 그리고 질병 쪽은 지금 들어야 많이 들어가니까 담보가 꼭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리고 질병 수술비, 상해 수술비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상해 수술, 상해 같은 거는 안 없애고 그냥 가지고 가는 거잖아, 우리.
상해 수술비 있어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아버님은 있으시 좀 있, 상해는 많아요.
대중교통 그게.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대중교통 그게.
아우 선물 너무 많이 주셨네.
음. 이거, 이거, 이거는 버리지 말고 꼭 삶아서 된장국 끓여 먹어. 좀 삐들삐들 말라도 괜찮아.
신문에다 신문에다 까 까면 야채 신문 있잖아.
아니 아니요, 아버님 제가 집에 와서 하면 해놓으면 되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고 올라가면 돼. 이거 같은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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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는 창에 놓고 먹어도 되는데, 오늘. 이거 속에 덜 말라서 밖에 놔놓으면 안 돼.
아 예. 냉장고?
냉장고에 넣어. 더 말려서 먹어도 돼. 근데 이제 우리는 노인네라 이빨 응, 음, 이 때문에 말랑말랑한 거를 넣어야 돼, 냉장고에.
아, 아니 저도 이게 딱 좋습니다. 말랑말랑해서 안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어, 얼른 얼른 내려와.
어머님 저 너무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어요.
아니 아닙니다. 제가 뭐 한 개 더.
포크나 이제 응.
설이 오면은 제가 아버님 거 설 어머니한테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아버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팩스가 도착할 거예요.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오면 바로 어머니한테 보낼게요 제가.
그리고 다른 거라도 먹고 싶으면 먹어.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버님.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머니.
포크나 빨리 해줘요.
네 알겠습니다.
아, 어머니 아버님께 제안서 드린 거 계약직을 다 하고 나와서 또 우리 그 친한 형님의 저한테 의절을 요구했던 형님의 동생과 함께 그 식사하고 이제 미팅 마쳤습니다. 또 상담하다 보니까 예전에 교통사고 나신 부분이 있어서 어, 운전자 보험을 또 제안 드리다가 예전에 삼 년 전에 교통사고 두 건에 대해서 뭐 보험금을 받은 적이 없다고 하시길래 예전에 자-, 가입하셨던 그 자동, 자동차 보험에서 사고 이력 그 사실 확인서 받아서 갖고 계셨던 운전자 보험에 청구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비록 뭐 지난 몇 년 전 사건이지만은 뭐 그 지급 계류서라든지 교통사고 사실 확인서는 이제 언제든지 받을 수 있으니까 받아서 여러분들도 이제 지난 사고에 대해서 보상받은 일이 없다면은 어, 청구해 주시고, 뭐 사실 이런 거 이렇게 들으면 아버님도, 아버님도 오늘 뭐 한 팔십만 원 정도 받으시는데 괜찮잖아요. 네, 사실 보험 매달 보험료 내는데 이거 뭐 받아본 적도 없고 내가 뭐 왜 써먹어야 되는지 모르고 뭐 어떻게 써먹는지 모르고 뭐 담당해준 사람도 없고, 사실 뭐 그럴 때 이렇게 뭐 조금만 더 손 봐드리면 뭐 금방 내가 어, 냈던 보험료에 대해서 뭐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라, 선택이라고 이제 느끼시니까, 사실 뭐 운전자 보험이나 자동차 보험은 꼭 있어야 되는 보험들이니까 뭐 이제 보험을 아무리 싫어하시는 분들이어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저희가 조금 도와드리면 금세 아버님들도 이제 이제 뭐 어르, 어르신 분들도 니즈를 많이 느끼세요. 그리고 또 왜 이게 필요한지 또 제가 또 말씀드렸고, 또 이 형사 합의라든지 어 뭐 이 스쿨존에서 일어난 또 어린이와의 부상 사건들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도 말씀드리니까 사실 뭐 이 부분은 뭐 돈 일, 이만 원에 어 또 다른 부채를 또 만들지 않기 위함의 위함이니까 꼭 이거 필요한 거라고 또 이번에 또 부모님들도 확실하게 인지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추가로 이제 업, upselling 도와드렸고 또, 또 부족한 또 질병, 중대 질병 부분에 대해서 또 제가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집에서 또 이제 상담 고맙다고 이 뭐 또 양평에 사시거든요. 무, 유기농 또 농약도 안 친 무랑 뭐 된장 지-, 직접 담근 된장이랑 아사기 고추랑 막 싸주셔가지고 아유 또 상담 도와드려 왔는데 뭐 한 것도 없는데 막 이만큼 싸주셔가지고 아 또 어머님 또 너무 또 제가 뭐 해드린 것도 없는데 또 오늘 또 집, 집에 가가지고 또 맛있는 된장국을 먹게 생겼습니다. <laughs> 음, 오늘 너무, 어, 기분 좋은 상담이었고 어머님 아버님들도 만족하셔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뭐 제가 드린 제안에 대해서 뭐 이런 뭐 이런 제안에 대해서 백 퍼센트 만족하기, 만족하는 이런 설계는 없거든요. 근데 최대한 거기에 그, 그 사람, 그 고객님에 맞게 최적화된 보험을 설계하는데 이렇게 백 퍼센트 만족하신 분들은 또, 또 오랜만에 느꼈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감사드리고 또 저희 집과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이니까 저도 부모님들 자주자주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 오늘은 이제 뭐 지난 이제 가정 방문 이어서 오늘 결과, 오늘 이제 영업 결과 여러분들한테 보고 드리려고 영상 켰고, 음, 그래요. 이제 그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그 갖고 가실 수 있는 보험료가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어, 주위에 부모님들이나 이제 치-, 측근들의 부모님들, 저 어르신분들 있으시면 한번 점검하는 계기가 한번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 어쨌든, 어, 이 혈관이라는 거는 나이가 들수록 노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혈관에 대한 준비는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 굳이 막 나는 막 뭐 건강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도 보면 뇌출혈이랑 급성심근경색은 꼭 갖고 계세요. 왜냐하면 이 연계되어 있는 상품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대. 근데 이제 뇌출혈이랑 급성심근경색은 거의 사망에 가까운 중증인데 그 전에 조기에 잡을 수 있는 이 혈관의 질환들을 왜, 어, 담보를 빼뜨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 영상을 보신 분들이나 제 측근들은 네, 보험의 그 증권을 봐- 보고 조금 한번 살펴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게 젊었을 때 들으면 더 보험료가 저렴하거든. 보- 어, 젊었을 때 들으면 또 갱신형 아니고 비갱신으로 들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육십 넘어서 오십 넘어서는 이제 보험료를 내지 않고 실비만 이렇게 납입하면서 살아가면 너무 좋잖아요. 건강하면 더 좋, 좋겠지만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해서 우리가 드는 거니까 은퇴하고 보험료 안 내면 너무 좋잖아요. 음, 사실 은퇴하고는 소득이 점점 좀 줄어드는데 그러면 이제 연금 소득이랑 뭐 불로소득 이런 거밖에 없는데 그때 보험료를 내고 있으면 것보다는 보험료를 내고 계신 어르신보다는 어, 보험료를 안 내고 이미 다 납입했고 뭐 사십, 오십 세 이제 보험 납입이 끝나서 뭐 다, 다 끝내놓고 이제 실비만 납입하시고 있는 분들이랑은 또 다르죠. 예. 또 나중에는 또 손주도 용돈도 줘야 되고, 응? 그렇잖아요. 또 세뱃돈도 또 줘야 되고 하니까 보험료 낼 돈으로 세뱃돈 해주시면 좋잖아요. 아니면 뭐 주식 한 주를 사주시던가. 예. 그래서 사실 뭐 아무튼 뭐 한 번쯤은 점검해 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뭐 또 잘 편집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뭐 더 좋은 컨텐츠, 더 재밌는 컨텐츠 연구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바초이였습니다.